조계종 스물다섯 개 교구본사 주지 스님들은 이틀 앞으로 다가온 전국 승려대회에 적극 동참하기로 결의했습니다. 종교 편향 근절과 불교 자주권 수호를 위해 먼저 스스로를 엄정하게 성찰하면서 법회를 여법하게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김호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임인년 첫 교구본사 주지협의회가 서울 조계사에서 열렸습니다. 전국 승려대회를 앞두고 결연한 종대적 의지에 분위기는 다소 긴장된 모습. 소속 정청래 의원 망언으로 불자들을 더욱 분노하게 한 더불어민주당에서는 국회 정각회장과 최고위원이 회의장을 찾아 연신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 민주당과 불교계 그리고 문재인 정부와 불교계가 약간 이 틀어지게 된 어, 이유 보면은 어, 뭐 어디서부터 시작을 하겠습니까? 결국은 저희들의 자, 잘못이고 그 불교계의 어, 특히나 민주당 출신으로서 정각회장을 맡고 있는 저의 그 부덕의 소치가 워낙 큰 것 같아가지고 스님들께 항상 죄송하다라고 하는 그 마음을 먹고 있는데요. 어,
교구본사 주지 스님들은 전국 승려대회가 정교 분리의 가치를 심어주고 심각한 사회 문제로 떠오른 종교 차별을 근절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어, 불교 자주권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불교에 대한 차별적인 분류가 홀대, 많은 제약적인 부분과 또 불편했던 부분들까지도 이게 또 정리할 수 있는 또 계기가 될 수 있는 또 새롭게 출발점이 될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겠는가 생각이 듭니다.
협의회 참석자들은 오는 이십일일 열리는 전국 승려대회에 적극 동참하겠다고 결의했습니다. 이번 대규모 법회를 현 정부와 여당의 종교적 편향과 불교 폄훼를 규탄하는 것은 물론 내부 성찰의 기회로 삼자고 다짐했습니다.
어, 우리가 규탄도 있고 또 서운함의 참회를 요구하는 부분도 있지만 스스로 우리가 지금까지는 늘 친정부적인 또 거기에 다루기 쉬운 단체로 오해하게 된, 인식하게 된 그 지금까지의 모습을 참회하고 앞으로는
다만 다음 달 말로 예고된 범불교도 대회는 정부 여당이 얼마나 근본적인 종교 편향 대책을 마련할지 여부에 달린 것으로 관측됩니다.
법무에 대해서는 우리가 고민할, 논의할 필요가 이거 끝나고 논의하기로 했잖아요.
음.
그런 이제 여지수가 있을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그렇지만 그때도 아무 진전이 없거나 남몰라라 하거나 아무 무슨 뭐 그 대안을 갖고 있지 않거나 그렇게 되면 우리가 하던 데 패턴대로 계속 가는 거였죠.
음. 음. 음.
민주당사 앞에서 시작된 수도권 사찰의 릴레이 항의 시위는 한파 속에서도 이어졌습니다. 도선사 화계사로부터 바통을 넘겨받은 봉은사 스님과 신도들은 정청래 의원의 사퇴와 민주당의 참회를 요구하면서 사회적 갈등을 조장한 책임을 져야 할 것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BBS 뉴스 김호준입니다.